슬기롭게 헤쳐나가겠군. 오! 야, 문 열리! 내가 그 방에 들어갈 거야. 목말인 줄 알지? 어허, 난리치는 거 보소. 야, 문 열. Open door please.
고스트헌터.
띠로리. 아, 이거 무서워, 씨. 아, 손가락이 얼어 붙는다, 진짜. 뭐야? 터놓고 얘기해요. 계세요? 터놓고 얘기하려고. 수고하세요. 누구야, 움직이지 마. 나야, 윤시원. 나야, 나, 시원이. 귀염둥이 시원이. 귀엽고 깜찍하고 멋있고 섹시한 그런 시원이. 아, 바람 존나 불어. 아, 진짜 거짓말이다. 추워 죽겠네. 누구 계세요? 아, 뭐가 움직여. 아, 다 콩 뚫려 있어. 아, 추워. 손가락 아파. 나 무서워서 못해 먹겠다, 이거. 띠로리. 아, 아니야, 너무 무서워. 자, 일단 EMF 측정기 키기 전에 시원이 왔죠요? <laughs> 그렇지, 윤시원이가 오니까 이렇게 바람이 부는 거야. <laughs> 두 번째 유행어, 커질래 고튜. 고튜가 커졌어요.
로켓.
아, 어디서 괴물 소리가 나. 어디 크라켄 튀어나올 것 같아.
만우 있나? 나 분명히 저문 닫았는데 왜 열렸지? 누가 나왔나? 어? 닫아야겠어, 문을. 너무 추워. 바람이 점점 세게 불어. 아, 존나 무섭네. 뭐야? 뭐가 움직여? 아, 전부 바람 소리겠지라고 하기에는 너무 무서워. 하지만 고스트헌터인 윤시원에게는 아무것도 아니지. 거기 누구 있어요? 사람이면 당장 대답하세요. What are you doing?
나타나라.
나타나라. 에이, 존나 무서워. 바닥에 구멍 뚫려 있어. 위험하다고! 아! 위험하다고! 계십니까? 저 마음을 열라고 왔습니다. 문은 굳게 닫겠습니다. 추워서. 계십니까? 뭐야? 말로 하세요, 말. 계시냐고요? 이봐요. 마음 열러 왔다고요. 선생님. 마음을 여는. 뭐야, 무슨 소리야? 어? 어?
뭐? 뭐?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뭐 있었냐? 오케이. 자, 당신의 존재를 증명해 주세요. 아, 그만해! 이씨. 당신의 존재를 증명해 주세요. 아니, 누군가 있어요. 이봐요. 이봐요. 아이, 고티가 왜 조용하지? 불 끄고 대기해 볼게요. 야, 잘 들어. 내가 그 방에 들어갈 거야. 목말인 줄 알지? 어허, 난리 치는 거 보소. 야, 문 열. <laughs> 잠깐만, 타이머. 야, 잠깐만. 문 열지 말아봐. 나 마음의 준비 좀 하게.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마음의 준비 좀 하게. 기다려.
확실한.
확실해. 좀만 기다려. 기다려, 이씨. 자, 하나 둘 셋 하면 열어. 뒤에 뒤에도 있어. 아, 개무서워. 슬기롭게 헤쳐나가겠군. 야, 문 열리. 야, 나 어지러워. 아, 진짜 어지러워. 아마 저기서 나는 소리가 19Hz 미만의 이상한 초음파를 발생시켜가지고, 초음파? 발생시켜가지고 내 뇌를 흔들리는 것 같아. 너 지금 나한테 미친이라 그랬니? 잠깐만, 뭐라고? 미친 맞네? 야, 이 새끼야! 어디다 대고 미친이야, 미친은 나이도 어린 새끼. 넌 나 왜 나에게 목욕감을 줬어? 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아주 묵사발을 해주겠어. 어? 뒤졌어. 야, 문 열어. 열어봐. 좋아, 네가 진짜 거식이면 열어봐. 어? 열어. 안 놀랄 테니까. 증명해줘.
증명하라고. 열어. 시계 소리다. 좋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숙련된 프로입니다. 프로예요, 저는. Open door please.
고스트헌터.
아니, 씨발, 이런 단어가 있어? 아, 형, 잠깐만. 있네, 단어가. 씨발. 내가 잘못 들었냐? <laughs> 아, 제가 결제했거든요. 씨, 나 지금. 아, 맞아! 고스트 헌터야. 그래. 너가 나에 대해서 좀 아는구나. 나 지금 놀랬다. 지금 뇌가 잠깐 정지됐는데. <laughs> 맞아. 씨발, 소금 먹고 왔네? 아, 이거 뭔가 사망 클리셔인데? 닭살. 오케이.
어떻게 느끼니?
넌 존나 쪼랑 레벨 같아. 쪼렙이라고 해야 되나? 뭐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면 뭐 수준이 낮다? 뭐 기운이 좀 약하다? 잡기다? 뭐 이 정도? 뭐 이 정도면 되겠니? 대체 이곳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뭐합니까? 이제 잡기를 사냥해야지. 저는 고스트 헌터니까요. 잡기를 사냥하는 방법은 되게 구체적이에요.
나는 떠날 거야.
아니, 잠깐만 기다려. 잠깐 기다려. 어딜 떠나기는. 내가 너를 무찌르는 그림이 나와야지. 그림이 나오거든. 잘 들어. 아, 이거 고무줄 어디?
엉망이 된.
엉망이 된. 어떻게 느끼니? 저 안녕하세요. 여기는 여러분들 제가 여기다 공을 놔두잖아요. 굴러갑니다. 제가 보여드릴까요? 공을 놔두면 굴러가요. 마치 악마의 장난처럼 굴러다닙니다.
더 큰 소리로.
시원이 왔죠요. <laughs> 이 자식 나를 조련시켜? 어? 야, 이 자식들아. 나를 조련시키다니. 보통 레벨이 아니야.
노력하고 있어.
노력하고 있어? 좋아. 이 자식들 날 조련할 줄 알아. 노력까지 하다니 멋있는 녀석들이야 아주. 유튜브 영상 하나만 찍자. 자, 여러분들 공을 저기 놔뒀어요. 혹시 공을 만져줄 수 있니? 오, 공을 만졌어요. 공을 만졌어요. 자, 이번엔 공을 던져. 던졌어요. 공이 움직였어요. 자, 이제 밑으로 공을 굴려줘. 야, 이거 확대하면 잘 몰라, 편집할 때. 편집자 잘 들어. 편집할 때 여기로 확대를 시켜, 이렇게. 공을 만져줄래? 알았어, 알았어, 안 할게. 오, 만져주네. 오! 만졌어! 대박이야! 아, 딴 데로 갈게요. 네.
어떻게 느끼니?
아예, 이게 변태야!
저게 뭐야?
내 관심을 얻으려고 별짓을 다 하는 거야.
관리인.
관리인은 아니고. 딱 여기 층까지네요, 그죠?
어두움.
어두움. 마음을 여는 방. 씨발, 잠갔어! 아, 진짜 거짓말이야.
마음이 다쳤고. 아니 근데 이 건물 뭐 그렇게 큰 그 거시기는 없는데? 내가 왔는데 1층 더 내려가 보자. 지하는 당연히 안 터지죠. 짜잔! 축배를 들. 아, 형아도 오늘 그 장소가 제가 볼 때는 그거 같아요. 약간 좀 공사장 느낌 필? 폐가? 폐건물? 이게 진짜 폐건물이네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곳이 전혀 무섭거나 그러진 않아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쩌겠어요. 여러분들이 레벨 존나 높은 고스트헌터 방에 왔는데 무슨 뭐 귀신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막 벌벌 떨고 도망다닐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이 정도는 뭐 초급들이 오는 거죠. 초급들. 뭐 초급 헌터분들께서 와가지고 또 이렇게 무섭다 무섭지 않다 하는 그런 곳이죠 뭐. 안 그렇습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누구 계세요?
무릎.
고박 한번 돌려볼게요. 고박과 거시기를 돌려볼게요.
무릎.
잠깐만. 아이씨, 진짜 자꾸 무릎무릎거려. 무릎을 왜 돌려? 군대도 갔다 나왔는데. 자, 여기 있는 억울한 영혼들을 제가 한번 이야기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J.
고스트박스 on. 자, 형아들은 역대급 보지 못했던 그런 방송을 보게 될 거예요. 왜냐? 진짜 귀신을 소환할 거니까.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고스트박스 이미 켰어요. 블루투스 연결해줘요. 전자기장을 추적할 겁니다. 저희는 이 전자기장을 추적하는 데 있어 이 녀석은 아주 좋은 장비죠. 아주 좋은 장비예요. 탁월한 녀석이죠. 여기서 불을 끄고 저희는 여기 있는 대장 녀석을
아래.
소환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왔어. 오케이. 진짜 왔어, 진짜. 자, 반가워요. 네. 자, 당신의 이름은 뭐죠? 혹시 기억나시나요, 이름이?
자, 당신의 이름이 기억나세요? 기억이 안 나요?
뇌물 받는.
담배를 드려야 되나요? 이 자식 존나 비싸네. 웃어? 저 이름부터 얘기해. 담배 줄게요. 너 이름 모르지? 몰라. 얘 이름 몰라. 너 이름 모르지? 이름 뭐야? 얘 이름 몰라. 얘 몰라, 몰라, 몰라.
잘 지내.
뭐라고? 잘 지내.
내 말을 들을 수 있니?
아, 들려, 들려. 얘기해. 편하게. 얘기하세요. 말해, 말해. 개추워. 씨발, 미칠 것 같아. 안 추우세요?
평화로운.
평화롭다고? 몇 살이에요? 살아생전에 몇 살이었어요? 8. 어린애네? 어? 공 한번 만져볼래? 8살은 공 가지고 안 노니?
너 친구가?
아, 너랑 잠깐 얘기하러 온 사람이지 친구는 아니야.
저게 뭐예요?
공이야, 공 만져볼래? 공이야. 이거 한번 만져봐. 아니, 그거는 공이 아니고 그 옆에 너 공 잘 모르니? 아, 네가 말한 건 그거 얘기한 거였어. 그게 뭐냐고?
어두운.
아, 불 켜줄게. 좋아, 네가 정말 여기에 근처에 있는 존재라면 너의 존재를 증명해 줄 수 있을까?
위스키.
술 달라고? 돌았냐?
도망가라.
도망가라고? 알았어. 네가 가라고 하니까 가야지 뭐. 형아들, 여기 굉장히 위험한 곳인 것 같아요. 귀신이 저보고 가래요, 그만. 좋아, 갈 테니까 이름이 뭐야?
사과하다.
사과한다고? 쏘리라고? 이름 말해줘. What your name? 나 여기 온 지 벌써 1시간 30분 됐어? 존나 춥네.
배신자.
배신자라니. 좋아, 저하고 소통할 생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뭐야, 할아버지인가? 예야라니? 뭐야, 갑자기 왜 또 고박도 일어나니까. 담배 드릴까요?
아니요.
담배 필요 없다고? 혹시 무릎이 많이 아프세요?
인형.
인형? 야, 나 추워. 추워. 뭐라는 거야, 열받게. 아, 대화를 할 거야 말 거야. 증명해달라고. 당신이 여기 근처에 있으면 증명해줘. 간다. 간다. 간다.
뭐야? 대답을 안 해. 내가 그렇게 한가한 사람으로 보여? 나 한가롭지 않습니다. 음기가 가득해. 음기의 마을이야. 인형 달라는 게 뇌물이었다고? 혹시 인형이 필요하니? 내가 아무리 인형처럼 생겼지만 난 인형이 아니야.
거기에 가지 마라.
거긴 안 갈게.
22.
22살이라고? 근데 8살은 뭐야? 좋아. 고스트박스 켜놓은 상태에서 가볼게요. 어디에 가지 말라는 거야? 벌써 갔다 왔는데. 여기 안 가본 데 없어, 나 지금. 다 갔다 왔어. 근데 진짜 졸라 춥다. 이런 폐가 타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귀신이 나와야지만 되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없어?
여기 없어요.
귀신이 없나? 여기는 없대요. <laughs> 무섭게 이상한 소리가 나오고 그러지? 뭐 귀신이 안 나올 수도 있죠. 이런 폐가 같은데 탐방하다 보면 귀신을 찾기 위해서 다니는 거잖아, 우리는. 나 여기 가봐도 되니? 제가 마음은 못 열어도 문은 열어보겠습니다. 이리 온? 이리 온이래. 어? 에이. <laughs> 진짜. 배들 미쳤냐? <laughs> 이거 좀 늦게. 그래도 들어갈 거야. 자, 네가 원하는 인형을 들고 왔다. 네가 원하는 인형을 데리고 왔다. 우리 상곰이를 원하는가? 혹시 여기 누구 있는가? 아, 진짜 대박이다. 자, 인형을 한번 놔둬보도록 할게요. 인생 개추네 진짜. 형 괜찮아 기다리네. 야, 존나 껴져 있다. Hello, 안녕하세요. 누구 있어요? 인형 가져왔어요. 인형. 인형 가져왔어요. 없네. 없어. 아예.
어디까지 가니? 어디까지 가니? 멈춰. 오케이. 자, 형은 고스트 헌터야. 들리니? 자, 앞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제가 아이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아이들도 저를 좀 좋아하고. 안녕, 아이들. 혹시 우리가 대화를 할 수 있을까, 아이들? 너희들을 위해서 담배를 가져왔어. 좋아, 아이들. 아이들? 내 말 듣고 있니, 아이들? 잘 들어봐. Listen. 너희들이 여기 근처에 있다는 걸 알고 있어. 겁먹지 않아도 돼. 앞에 있는 곰이 형을 만나서 나하고 소통을 할 수 있을까? 증명해 줄 수 있니? 어허, 이거 기다리는 거 나 잘 못하는데. 좋아, 그러면 인형 가져간다.
Vamos.
뭐야, 너 파키스탄 애야? 왜 이상한 단어가 나오지? 파키스탄?
열.
너 안 되겠구나? 근데 제가 탐색을 계속 해본 결과 이곳은 미지의 개척의 폐가가 아니라 이미 모든 것들이 버리고 도망간 그런 폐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성에 존재하는, 아이고, 화성이란다. 지구에 존재하는 장소 중 단순 폐가지만 많은 이들에게 귀신이 있다라고 오르락내리락거리는 이 장소, 윤시원이 오늘도 해결했습니다. 이곳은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음만 열면 올 수 있는 곳. 여러분들도 누구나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윤시원의 고스트 헌팅 초특급 리얼리티 흉가 체험 방송, 오늘도 리얼했습니다. 삐리리. To be continue.